아멘. 오늘 Amazing Grace라는 주제로 이 특새를 하고 있는데 오늘 다섯째 날입니다. What a waste, What a waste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것이 무슨 낭비란 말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33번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종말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비유를 섞어가면서 우리에게 자세히 말씀을 하신 후 예수님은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다 정확히 말하면 나병에 걸렸던 시몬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지요. 그러니까 고침을 받은 과거에 나병 환자였던 베다니 시몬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원래 예루살렘 성은 특권층들과 부자들이 주로 살고 있었던 그런 유대의 핵심적인 도시지요. 그런데 이 베다니란 곳은 약 예루살렘에서 한 4km 정도, 10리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던 소외된 계층들, 예루살렘의 메인 피플이 되지 못하고 거기서 약간 소외되었던 그런 계층들이 모여 살았던, 오늘날로 말하면 서울의 달동네와 같은 그러한 도시입니다. 이 동네에는 난치병 환자들, 또 불치병 환자들이 주로 많이 살고 있었죠. 예루살렘에 더 이상 머무르지 못하고 이런 불치병에 걸리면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쫓겨나는, 그래서 이 베다니에 모여서 살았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살던 사람들일지라도 고치지 못하는 병에 걸렸을 때 이렇게 베다니로 쫓겨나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이 베다니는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서 감람산 위쪽에 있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가보면 보이진 않지만 대충 이렇게 짐작이 가는, 저도 이 베다니를 방문을 해보았는데 지금은 도시화가 되어 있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아마 참 살기 힘든, 오늘날로 말하면 난지도 예전에 쓰레기장 같은 그것만도 못한 그러한 상황이었을 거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 문둥병을 고쳐준 시몬이 살았고, 또 이곳에 누구의 집이 있었냐면 거지가 아니라 나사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방문할 때는 항상 이곳을 거쳐서 마리아와 마리다의 집, 나사로의 집과 또 이 베다니 시몬의 집에 머물곤 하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거기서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거죠.
시몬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던 중에 한 여인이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이 여인이 귀한 옥합 하나를 가지고 와서 식사하는 예수님에게 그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발을 머리카락으로 씻겨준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 일을 하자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매우 분개하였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분이 어느 정도 분노였는가 제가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노함을 세 가지로 표현한다면 노함이 있고 대노가 있고 극대노가 있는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노함은 최고의 노입니다. 최고의 노. 최고의 노. 무엇 때문에 그 비싼 것을 허비했느냐 그 말이죠. 그런데 이 노는요, 이 극대노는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이 워낙 못 사는 그 동네였기 때문에 이 정도를 가지고 구제를 한다면 그 동네 사람들이 아마 몇 달은 먹고도 남을 만한 그러한 귀중한 돈이지요. 그러나 그것을 깨버려서 단순히 예수님의 발을 씻는데 허비하였다는 것을 보면 누구의 눈에 비친 그 모습일지라도 이것은 허비와 낭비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쓸데없는 짓을 했느냐고 빈정 섞인 질타를 제자들이 하게 되죠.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할 것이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는 거죠. 그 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떠날 것이다. 나는 곧 죽을 것이다. 이렇게 몇 번인가 이야기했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곧이곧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을 며칠 앞둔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자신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헌신은 기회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너희들이 얼마든지 너희들이 도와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너희 주위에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여전히 가난한 사람은 존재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 너희들과 함께할 시간이 얼마 남겨놓지 않은 시점에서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린 것은 나를 위한, 나를 위로하기 위한, 나의 십자가 길을 예비하기 위한 그런 거룩한 구속사적인 헌신이고 구속사적인 동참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내가 하고 싶다고 주의 일 항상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나중에, 시간이 없어서 건강하지 못해 나중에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지금이고요. 사단의 시간은 항상 나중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항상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 그 교회에서 건축을 하게 됐는데, 뭐 부교역자가 굳이 건축에 참여할 이유가 있습니까? 뭐 몇 년 있다가 떠나고 뭐 1년 있다 떠나고, 그게 부교역자의 생활인데, 그래서 저도 굳게 굳게 결심했습니다. 아, 부교역자 어차피 떠날 건데 난 안 해도 되겠지. 근데 기도 중에 자꾸 하나님이 기회다, 해라, 자꾸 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오면 여러분 기도하고 싶습니까? 절대 기도하고 싶지 않아요. 드릴 것이 좀 있다면 그래도 조금 드리겠는데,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기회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속 이 음성을 주시는데 거부할 수 없겠더라. 그래서 집사람하고 상의해서 마지막 남은 결혼 폐물을 다 팔아가지고 다 바쳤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요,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뭐 반지 저 잘 끼지도 않거든요. 반지 끼지도 않는데 그거 놔뒀다가 그때 좀 그래도 남겨놓느라고 시계 하나 남겨놨는데 시계 차고 다니지도 않아요. 차고 다니지도 않고 지금 고치려고, 그때는 비싸게 주고 했는데 고치려고 가보니까 고치는 값이 더 들어가고 그냥 지금 <laughs> 서랍 어디에다가 이렇게 처박혀 있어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그때는 정말 아깝고, 야, 이것까지 드려야 되나 그런 생각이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그래도 교회 하나님 성전을 짓는다는데 이렇게 헌신한 것이 얼마냐. 너무너무 잘했다. 지금도 가끔 하나님 제가 기도할 때 그때 그 너무너무 정말 잘했다. 그때 사실 전부를 다 드린 것 아니냐. 그때 제가 심리학 공부한다고 서울로 올라다니면서 빚을 지면서 공부했기 때문에 참 힘들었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내가 무슨 헌금을 할 수 있겠습니까? 참 잘했다. 아마 오늘 이 여인처럼 하나님께서 저의 옥합을 깨뜨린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함이다. 무슨 말이죠? 이제 며칠 있으면 내가 죽는데 지금 이 여자가 한 일은 아주 시기적절한 헌신이고 나를 위로하는 헌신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거대한 십자가를 내가 지는 구속사적인 구원사적인 이 사역에 동참하게 되는 일이다. 할렐루야.
이 여인이 이것을 알았을까요? 이렇게 위대한 일을 이 여인이 하리라고 이 여인도 짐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이것은 나를 위해 좋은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헌신이 아니라 구속사적인 헌신이라는 거죠. 정말로 이것이 진정한 헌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중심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거짓없이 주님의 일에 헌신하면 그것이 길이 남을 헌신이 되는 거죠. 구속사적인 헌신이 되는 거죠. 정말 헌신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헌신할 수 있는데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핑계대고 변명하는 거죠. 거기에는 어떤 진심, 하나님을 향한 어떤 진심도 찾아볼 수 없는 거죠. 바빠서 못합니다. 뭐 때문에 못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일에는 항상 앞서는 거죠. 아직도 저는 잊지 못하는 권사님 한 분이 있습니다. 이 그 선생님의 어머니였는데 홍선덕 선생님이라고 난소암으로 죽었어요. 젊은 나이에 시집도 못 가고 30 초반에 죽었어요. 이 어머니의 그 삶을 보면 참 한국 어머니의 삶을 보는 것 같아요. 이분은 항상 새벽 기도를 하면 제가 부교역자 때니까 차량 운행을 했어요. 저기 연수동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셔요. 이분이 무슨 일을 하냐면 방수 페인트 칠을 하는 분이에요. 60이 넘어서 칠순을 바라보는 나이에 옥상이나 이런데 그 연세 방수 일을 하는 우리 상원 집사 옛날에 했던 그런 일을 하는 분인데 참 힘들어요. 그 연세에 그런 일을 한다는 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도 하나 이렇게 애꾸셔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연수동 이렇게 차량 운행을 하고 오고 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을 보면서 저는 헌신이 과연 뭔가, 우리가 정말 피곤하다고, 우리가 정말 시간이 없다고, 우리가 정말 물질이 없다고, 이 하나님 앞에 이거 못하는 게 이건 다 핑계다. 그분을 볼 때마다 항상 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 오셔서요, 조는 날이 태반입니다. 조는 날이 태반이에요. 조는 날이 태반이에요. 기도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피곤한 일인데.
때론 집사님들이 그래요. 권사님 나오지 마세요. 새벽기도. 그냥 쉬세요. 권사님 마음 하나님께서 다 아셔요. 너무나 우리들이 보기 안타까워요. 제가 차량 운행할 때 몇몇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마다 권사님이 그래요. 집사님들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표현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귀한 걸 주셨는데 내가 이 시간 하나 못 드리지 못해서 어떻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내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 있어요. 때로는 이렇게 헌신이, 우리의 헌신이 사람들의 눈에 비춰질 때 그것이 소비적인 것 같고 허비적인 것 같고 낭비적인 것 같습니다. 1956년 미국 전역을 큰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짐 엘리엇을 비롯한 5명의 젊은이들이 신학교를 마치고 간단한 짐을 챙긴 채 남미 에콰도르라는 나라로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이곳에 엘리엇과 5명의 친구들이 찾아간 것이죠. 이곳에 아콰족이라고 하는 식인족, 잔인하기로 유명한 그 족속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죠. 조그만 소 비행기를 타고 해변에 내린 이들이 해변에 텐트를 치고 아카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준비를 시작한 지 다섯째 날쯤에 선교본부에 이들의 소식이 전해지지 않습니다. 혹시 하는 생각에 비행기를 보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5명의 청년들이 무참하게 살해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해변가에 그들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그들은 자신의 호신용으로 권총을 다 가지고 갔었는데 그들은 충분히 그 권총을 사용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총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그들의 칼을 맞고 죽었다는 거죠. 미국의 라이프지와 타임지는 이 사실을 보도하면서 얼마나 분노했는지 모릅니다. 그 타임지의 기사의 타이틀은 What a Waste. 이것이 무슨 낭비란 말인가. 이 촉망을 받는 유명한 오늘날로 하면 아이비리그 미국의 대학을 나온 이 젊은이들이 이렇게 죽어가다니 이게 무슨 낭비란 말인가. 그러면서 더 이상 선교를 보내지 말아라. 주를 위해 헌신하는 것들이 때론 사람들에게 이렇게 낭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새벽을 깨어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것들이 다른 사람들 보기에 낭비처럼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꿈틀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눈에 비칠 땐 이것이 얼마나 낭비처럼 여겨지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사건을 요한복음 12장 1절 8절까지는 이 사건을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데, 이 요한복음에는 이 옥합을 깬 여인이 나사로의 누이, 과거에 귀신 들렸다 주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은 마리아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진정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비로소 자신의 전부를 조금도 아깝게 여기지 않는 헌신을 할 수 있는 거지요. 귀신 들려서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났다, 큰 절망 가운데 있었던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다, 더 이상 희망을 찾을 수 없던 이 여인을 예수님께 찾아가 주셔서 그 귀신 들린 것에서 고침을 받게 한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여인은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거지요. 여러분, 헌신하는 것이, 헌금하는 것이, 시간을 드리는 것이 아깝게 여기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진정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여인이 깨뜨린 향유는 이 동네에서는 만질 수 없는 그러한 값어치가 나가는 돈입니다. 300데나리온, 요한복음에 300데나리온이라고 나오는데 오늘날로 환산해 보면 중산층이 1년에 꼬박 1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벌어야 모을 수 있는 돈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한 5천 정도 될까요? 중산층을 레벨을 어디에다 맞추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5천 정도 되는 돈을 그냥 깨버린 거야. 그냥 깨버린 거야. 왜? 왜 아깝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라. 오늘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 은혜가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조그만 거 하나 드리면서 아까워합니다. 조그만 시간 하나 드리면서 생색내기 바쁩니다. 저는 목회자로 헌신한 것이 너무나 잘했다 생각합니다. 내 인생을 드릴 수 있어서 난 행복합니다. 난 너무 행복해요. 이 땅에서 사는 건 잠깐입니다, 여러분. 장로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장로님, 금방이죠? 네, 빠르답니다. 우리 장로님 생사 저 월남전 참석하셔서 그 총알이 막 하는 죽음 속에서 살았던 빨라요, 빨라, 빨라. 금방 지나가요. 뭐 그걸 나이 먹어봐야 합니까? 성경을 읽으면 느낄 수 있어요. 경험할 수 있어요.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우리 보람이 중학교 2학년 때 화장 진하게 하고 껌 짝짝 씹으면서 하는데 저렇게 은혜 받고 변화돼서 엊그제 같은데 우리 교회와 같이 커가지 않습니까?
지나가요. 1년을 꼬박 준삼천이 벌어야 할 수 있는 그 돈을 한 번에 깨버렸으니 얼마나 아깝지 않았겠습니까? 그 돈이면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작정을 하고 그 헌금을 드릴 때면 아까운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거면 봄철이라, 응? 화려한 옷도 입을 수 있고, 친구와 가서 빕스에 가서 맛있는 것도 한번 먹을 수 있고, 이거 다 포기하고 여러분 드리는 거 아니에요, 사실. 아마 그걸 보면 주위의 친구들이 그럴 거예요. What a waste. 이게 무슨 낭비란 말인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마음은 이것으로도 부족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전부를 주고도 더 주고 싶은 겁니다. 드릴 것 없어서 자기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더 헌신하고 싶고 더한 것도 하지 못해서 항상 미안함을 갖고 있는 거죠. 참 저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가 분명히 지켜보았어요. 지금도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들 몇 명 이렇게 떠오르는데 그 중에 변집사님이라고, 이분은요 굉장히 구두쇠예요. 제가 보기에 정말 옷도 몇 년 된 거 입고 다니고 자기를 위해서 내가 보니까 쓰는 게 별로 없어요. 정말 보면 정말 아껴 써요. 아껴 써서 소 한 마리 사서 키우고 두 마리 사서 키우고. 그런데 이분은 주를 위해서는 참 넉넉한 분이에요. 정말 주를 위해서 넉넉한 분. 깜짝 놀랐어요. 정말 10원짜리 하나 아끼면서 선교헌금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나중에 그 교회를 떠나면서 나중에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디에도 선교 헌금 보내고 어디에도 보내고 어디에도. 그분이 뭐 버는 것이 그렇게 넉넉지 않은데도 거의 절반을 선교헌금으로 보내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쓰다 남은 것으로 헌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쓰다 남은 시간, 가치 없는 것. 말라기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 임금에게 그거 드려봐라. 받겠느냐? 아, 할 일 없으니까 교회나 한번 가볼까?
쉬고 싶어도 쉬지 않고 하는 것이 진정한 헌신입니다. 쉬고 싶어도 쉬지 않고 하는 것이 진정한 헌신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헌신이란 오늘 본문에 뭐라는 거죠? 주님이 규정해 주고 있잖아요. 힘을 다하는 거다. 저가 힘을 다했다. 그런 표현이 나오죠. 최선을 다했다 그 말이에요. 베스트라는 거예요. Good, better, best. 좋음에서 그치지 않고 베러까지 가고 베러에서 늘 미안한 마음을 갖고 베스트를 드리지 못해서 하는 것이 헌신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말한 것은 이 마리아를 질책한 사람도 나오죠. 마리아를 질책한 시간 자꾸 보지 마요. 그들한테. 아, 그거 괜찮아요. 잘리면 뭐. 가룟 유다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드릴 때, 그걸 깨뜨릴 때 질책한 사람이 가룟 유다다. 요한복음 말하죠. 이 가룟 유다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은 거죠. 주님은 뭐라고 말하죠? 그가 도둑이기 때문에 말한다. 아까워서. 그러므로 참된 헌신, 구속사적 헌신이란 영원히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기억되고 기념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랑거리라는 거예요. 오늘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 말은 기념될 것이다. 그 말은 그만큼 자랑거리라는 거죠. 자랑거리. 이런 헌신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거짓없이 순수하게 자기의 생명까지도 구원해 주셨다는 강한 신앙적 열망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진정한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또 다른 진정한 헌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헌신이 있기 전에 먼저 주님께 진정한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하는 것들이 아깝다면 아직도 그만큼의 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도 마리아 못지않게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마리아가 귀신 들렸던 것을 고침을 받았다면 우리는 영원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은 우리가 아닙니까? 마리아도 300데나리온을 깨뜨렸다면 우리도 깨뜨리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못한다고, 아직은 아니라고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기억되어지는 성도들의 헌신이 있더라고요. 저는 자랑하고 싶어요. 그래 자꾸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 집사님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모를 거예요. 그러나 제 가슴 속에 담겨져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한 번은 이분이 11조를 가지고 있는 꽤 많은 11조를 이야기하면서 수입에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제가 부목사님, 수입에 11조를 드려야 됩니까? 아니면 소득의 11조를 드려야 됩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분이 소를 한 100마리 정도 키웠는데 수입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소 팔면, 그때 소가 한 마리 500만 원 정도 했는데 소를 몇 마리 파니까 꽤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료값 제하고 뭐 하고 자기의 순수한 수입에 11조를 드려야 되느냐, 아니면 소를 10마리 팔았는데 5천만 원에 10의 1, 500만 원을 드려야 되느냐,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혼냈어요. 이 인간아, 더 드리지 못해서 미안한 거지. 수입의 11조, 소득의 11조는 어디서 쳐 주워 듣고 그런 얘기를 하느냐. 그러니까 바로 예 목사님 알겠습니다. 그래서 10의 2조를 드린 분이에요. 참, 지금 보니까 소가 한 200마리 돼요. 축협 다니던 다 그만두고 큰 농장도 샀고 또 거기다 펜션도 이쁘게 지어놓고 저보고 자꾸 놀러 오라고 소 한 마리 한 마리 못 잡히면 우리 소파티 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목회가 바빠서 못 갔어요. 우리 청년들하고 한번 이거 끝나고 갑시다. 생각난 김에. 할렐루야. 소 한 마리 가서 얻어옵시다. 기도하겠습니다.